안녕하세요. 동그라미 빌딩 광주안과입니다. 오늘은 스마일라식 수술 후 안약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일라식 수술 후에는 먹는 약, 안약, 인공누액까지 총 세 가지의 약이 처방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 먹는 약은 수술 당일날 혹시나 통증이 있거나 많이 불편하시다면 이 진통제를 챙겨서 드시면 됩니다. 수술 당일날 안약도 바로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총 두 가지의 안약이 처방이 됩니다. 흰색 뚜껑의 목시트라라는 항생제는 하루에 네 번 아침, 점심, 저녁 주무시기 전 사용해 주시고 수술 후에 총 오 일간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날 수술을 하셨다면 수술 당일인 월요일부터 월, 화, 수, 목, 금, 금요일까지 사용해 주시고 토요일부터는 안약을 빼주시면 됩니다. 노란색 뚜껑의 풀아이론이라는 소염제인데요. 점안하시기 전에 충분히 흔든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약은 수술 후에 총 사 주간 사용을 하실 거기 때문에 여유 있게 두 병이 처방이 되고요. 첫째 주에서 둘째 주까지는 하루에 네 번, 아침, 점심, 저녁 주무시기 전, 셋째 주에서 넷째 주까지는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두 가지 안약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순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순서는 굳이 상관없이 한 가지 약을 먼저 넣으셨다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간격을 두고 다른 약을 넣어주면 됩니다. 수술 당일부터 안약을 사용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안약을 오전 중에 수술하셨다면 저녁 주무시기 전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오후에 수술하셨다면 주무시기 전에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회용 인공눈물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인공눈물은 일회용 인공눈물로 처방이 되며 수술 후 한 달 동안은 한 시간에 한 번씩, 그 이후에는 텀을 늘려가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수술 후 육 개월 동안은 꾸준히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수술 당일인 오늘은 세 시간 이후부터 취침 전까지 수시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광주안과의 스마일라식 수술 후 안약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